마스크 챙기셨나요? 필터 전문가가 만든 지켜보세요. 마스크는 역시 아에리.
다시 한번 물품 보관 관련 안내 말씀드립니다. 물품 보관은 7시.
안녕. 아, 옷 갈아입어야 돼? 나 옷 벗으면 되지. Hi hi.
수민이 왔네. 수민 친구들도 있어?
아니, 나 혼잔데.
그럼 우리랑 같이 뛰면 되겠네.
저 혼자 왔어요.
원래 나랑 뛸라 그랬는데.
언니! 언니 왜 이렇게 피곤해?
아파.
어디가?
위가.
부산자. 어떡해.
암살.
짐을 우리 빨리 맡기러 가자랑 다 같이 와. 여기 있을게.
아, 안 춥네. 괜찮은 것 같아.
어.
아니, 10kg도 이거 먹어야 돼?
아니, 괜찮아.
지금 먹어?
지금 먹어.
맛있다. 그러니까 원래 너랑 뛰는 건데 뒷발이 중요하네. 이거 이렇게 배에 다는 거지?
어.
이걸로.
너 그거 가리면은 사진도 안 나와.
어디를 가려?
배번이 가려지면은. 너 사진 찾을 때 배번으로 찾는 거야.
너무 위다, 아빠. 어.
11 하고 오지.
이거? 그래도 되는 거였어? 된 거 아니야? 수평이 안 맞나?
아래까지.
근데 수평이 안 맞지, 지금.
그래서 힘들어. 맨 처음에 잘.
그럼 해줘.
다시 달 거야?
바지에 달아야 돼?
10km?
아니야, 10kg야.
그늘은 추워. 안 추워? 53분. 감사합니다. 아, 대박. <laughs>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잘 안 붙어? 그냥 이렇게 붙이면 돼.
왜냐면은 이거 없으면은 지금 떠나기
귀엽네.
나도 스티커 붙여줘요.
신난다.
어디다 붙이지? 어디다 붙여요?
그냥 적당히 이거 다 스폰서 가려도 돼.
구구 오빠. 오. 잘생겼네. 살 빠졌어?
아니.
나도 해야지. 이게 떼고 붙이는 거지.
떼고 얼굴에 붙이고.
이렇게? 어디가 앞이지?
이게
이렇게 돼야겠지?
그쪽이 앞. 그쪽이 뒷면, 그리고 지금 얼굴에 비치는 데가 앞면. 됐다. 이렇게 하고 있다가 좀 붙이고 있다가 이제 아니 근데 그대로 느낌 있어요.
아쉬워 진짜. 진짜 너무 아쉽다. 텀블러는 그래도 괜찮겠지? 어차피 살살 뛰지.
아, 한 번 다시 뛰어.
Warm-up, warm-up. Warm-up 맞아요? 웜업잉 수준 맞죠?
역시 거인이었어.
여기서 그냥 몸의 중심선 밑에 놓는다는 느낌으로. 그럼 보통 걸을 때 우리가 이 정도 건단 말이야.
오빠 옆에 있어야 돼.
이 정도. 짧게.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아니 그게 뭐야?
아니, 혜승이 똥 싸러 갔어? 왜?
보폭을 더 줄여야 된다 그 얘기를 하니까.
보폭을 줄여?
네.
덩치는 이만해가지고 왜 저래? 이거는 중간이 없어.
10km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무리한 레이스 않겠다는 약속의 의미로 5, 4, 3, 2, 1, 출발!
아, 저 나오.
그룹. 자, 여러분의 해당 그룹에 맞춰서 출발 부탁드립니다. 여긴 어딘가요? 내 가족이다 라는 마음으로 꼭 빨리 의료진에게 2, 1, 출발!
각오 한마디. 예.
과감히 레이스를 중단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나이키런 켜주고.
뛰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항상 뛸 때 그리고 그래도 힘들다 하면 쉬시면 됩니다. 33,143번 화이팅! 사랑합니다. 어린어 화이팅! 여유있게 뛸 수 있도록 이 그룹으로 2분 전. 아, 이 그룹은 빨리 출발할 수 있습니다. 자, 카운트다운 해도 된다고 사인이 왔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카운트다운입니다. 오른손 높이 들고 한 목소리로 다 같이 5, 4, 3, 2, 1, 이 그룹 출발!
진짜 사장님.
화이팅! 오픈 캐시
미카사 아르비.
라인 터치. 아, 멋집니다. 하이파이.
시작.
일단 화이팅! 애들 나신 분들은 애국자입니다.
화이팅!
좋아, 페이스 딱 좋아.
하이런이다. <laughs> 1km.
아, 1km 너무 좋아.
5분 37.
15초 땡겨놨어 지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집이 보인다. <laughs> 집에 갈까? 아직 3km 좀 안 됐다.
엄마! 아, 엄마! 화이팅! 안녕! 예!
화이팅! 첫 대회 부럽습니다.
오르막길. 하지만 난 이 코스를 자주 했지. Easy, easy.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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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썰매! 와, 썰매 멋있다! 보여, 사진 보여줄게. 멋있다! 우!
8km 46분. 다 왔다. 아!
첫 마라톤 끝. 재밌다. 너무 재밌는데? 아.
저희가 다
감사합니다. 사람 진짜 많다. 짐 찾으러 가야겠는데? 식혜도 받았어. 되게 뭐 많이 주네. 빵이랑 바나나랑 초코파이랑. <laughs> 감사합니다. 줄이 너무 길다. 나는 못 찍겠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쌀국수.
나 원래 12시 반이었어.
아, 그래요? 저는 원래 거기가 집 앞이에요. 그래서 원래 거기 코스를 많이 했었어요, 자주. 그래서 그렇게 힘들지 않았어요. 나 오늘 안 힘들었어. 그러니까 아픈 것도 있고 뛸 정도로 그냥 되게 행복하게 뛰었어요. 날씨도 너무 좋고. 짠. 사장님, 고수 좀 주세요.
서울레이스가 날씨 좋지 않아요?
나는 서울레이스 날씨
가을 때.
어제 거기 청계천도 진짜 재미없는 그 어디지?
감사합니다.
까지 가는 게 너무 지루했는데 가도 가도 금방 나오고 싶었는데 안 나와.
갑자기 너무 터지는 거예요. 6km 때부터
항공기 찍다가 처음에 오르막 괜찮았어? 솔민이는?
전 그렇게 오르막을 느낀 거는 마포대교밖에 없었어요.
건이야, 11월에 타도 김건희 할게.
몇 분에 들어왔어요, 이번에?
오늘은 49분.
49분? 딱 그 목표대로 했네.
딱 49분.
어, 와.
49분 4초에 딱 들어와.
이제는
그러니까 김건희가 타도 정혜영 하고 나는 타도 김건희를 하겠다.
혜영 누나 하던데?
정혜영을 잡으려면은 일단 김건희를 잡아야 돼.
랭킹 1등은 김건희야.
어, 몇 분이에요?
10km는 랭킹 1등.
와, 근데 혜영 언니가 더 짧냐?
하프는 해요.
이제 더 잘 뛸걸요? 하프는 혜영 누나 더 잘 뛰고.
와, 30분 내가 어떻게 나오냐?
근데 막판에 내가
너무 재밌었어.
다행이다.
근데 초반에 그렇게 혼자 있었으면 약간 좀 텐션 떨어졌을 것 같긴 한데 같이 있으니까 좀 고맙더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왠지 언니 출발을 안 하더라고.
아, 출발을, 그러니까 내가 B조인데
뒤에서 했더라고.
너 5초
그냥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내가
같이 했더라고.
집 마감
지금 가야 된다 이런 개념이 없잖아. 지금 대기를 해야 된다 뭐 이런 개념이 없으니까 같이 있다 보니까 혼자 출발하기 싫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같이 E에서 출발했어.
제일 처음에
그지, 그지, 그지.
왜냐하면 이제 하프 출발하는 사람들이 경유라고 이제 직선인데
5km가 차이.
음, 음,
확실히 응원은 2인 1조로 가야 돼 진짜. 진짜 아무도 못 봐. 오늘도 내가 놓친 거 태연이가 몇 사람 발견해가지고 하기도 했고.
맞아.
다음엔 나도 응원 가야겠다.
맞아. 응원이 안 보였어, 나는.
깃발만 보이던데 사람은
그래서 놓칠 뻔했어.
막 그냥 찾으려고 찾은 게 아니라 해수를 찾으려고 고개를 돌리던 중에
그래서 사람이 엄청 나름대로 보고
<laughs> 걸렸어.
시야에 들어온 거야.
근데 켰고 제가 딱 키고 맨 앞사람부터 찍은 게 다행히도 찍힌 찍혔어.
그러니까 너는 미안해 내가 못 봤는데 대신 이제 태연이가 찍어줬고.
그러니까 언니가 나한테 관심이 없는 거지.
진짜 눈 빠지는 줄 알았어.
그래가지고 막 크로아
진짜 계속 보고 있었던 게 꽃을 달고 있었지만 고식감에서 계속 쳐다보고 있었어.
맞아, 맞아. 450으로 밀면서 5km를 24분 50초에 지나갔어.
나는 시청에서 출발하면서 시청 가면서 엄마 아빠한테 전화했어.
미안하다. <laughs>
엄마, 나 지금 뛰고 있는데 코스가 거기더라고. 집 앞에 나와. 이랬어.
솔민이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인도 쪽으로 달려줘가지고 되게
맞아.
나는 인도 쪽으로 달렸어.
쉽게 찾았어.
근데 인도 쪽으로 달리니까 확실히 그 걷는 분들이 또 계셔가지고 이게 좀 속도를 내기는
맞아. 그래서 안쪽으로 돌.
왜냐면은 걔네 인천에서도 막
확실히 쉽진 않더라고. 나도 물 안 마셨어.
네, 아예 그냥 거기 들어갈 수 없어요.
아, 물 마실 생각을 했어?
그러니까 입이 말랐어요 처음에.
그렇게 부딪힐 것 같고 막 그래가지고 나 못 들어갔어. 나도 못 들어가겠던데.
아예 멈춰서 들어가야 돼요.
음.
그거 안 했으면 40.
난 10.3 나왔는데.
진짜요?
네. 좀 그랬나?
어, A조 어디 계셨어요?
나
오늘 쉬네요.
지하철에서 내내 졸았어. 맛있다. 이제 하이록스 수업 듣고 집에 가서 쉬어야지. 아무튼 오늘 마라톤 굉장히 너무 행복했다. 대회 뽕이 좀 있네. 다음 주에도 가족들이랑 보성 마라톤 나가는데 재밌게 또 즐기고 와야지.
Oh, we gonna play now, ready for the show. I'm about to take down, you already know. Get the fuck out of my face now, yeah, you gotta go. Man, I'm on the chase.
아니 왜 왔어?
잠깐만. 나 되게 진지한 얘기하고 있었어. 잠깐만.
나
나 잠깐만.
아니, 본인 살 빼신다면서요.
아, 잠깐만. 나 잠깐만. 아, 근데 잠깐만.
참이슬 2병 주세요.
나 이 얘기는 하고 싶었어요. 잠깐만.
이거 뭐야?
야, 누구야?
이거 뭐야?
어.
안녕. 안녕.